우선 별풍이 노블레스 먼저. 여러분, 머리를 먼저 해야 돼요? 손을 먼저 해야 돼요? 머리가 먼저겠죠? 우선 제가 카드는 열심히 모았습니다. 카드 열심히 모았고, 이거 지금 조합도 바로바로 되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좀 해볼게요. 아, 근데 크로노스도 크로노스 나오지도 않아가지고. 부캐가 TR이 없네요. 끝. 아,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이게 어딥니까? 아, 근데 저거, 사실 나는 닥방 필요 없는데. 어차피 닥방이 그렇게 높지 않으면 똑같아서 닥방보다는 추대가 먼저긴 한데 4팅이랑 지금 분지가 너무 짧아가지고 사실 살짝 고민이거든? 요새? 아, 씨. 아니에요. 손도 금방 할 수 있을 거예요. 카드만 모으면. 아! 이것도 못하네. 우선 만들어 봅시다. 빠라바밤 빠밤. 조합하기. 평범한 레드 비에로의 모자. 오케이. 블랙 비에로의 모자. 엘리트 비에로의 모자. 자, 노블레스 비에로의 모자가 나왔고요. 아, 우리 신네임님 감사합니다. 자, 이제 손. 다른 거보다 먼저 급한 거 먼저 만들어 놔야 되겠다. 얘 만들 수 있고. 와, 진짜 피터팬과의 만남 존나 많다, 진짜 카드. 개부족하다. 진짜 쌍년이다. 자, 이제 노블을 조합해야 되죠. 자, 노블레스 엄청 안 나온다 그러거든요. 지금 저거 만들어야 되는데, 아, 살짝 고민이네. 저거 될란가 모르겠네. 자, 우선은 행운을 올려요. 왜냐? 저거 조합할 때 쓰려고 행운을 안 쓴 거니까 200% 올리겠습니다. 자, 저는 행운이 지금 1900이에요. 자, 1900으로 갑니다.
한번 확인해주고. 자, 지금 TR이 700만원 있거든요. 언제 얘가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자, 왜 공원에 와서 하냐? 공원에 오시면 속도가 좀 더 빠릅니다. 속도가 좀 더 빨라요. 갑니다. 3만 TR 고! 여기가 좀 더 빠르죠? 뿅! 자, 고귀한. 자, 고귀한 노블레스. 고! 뿅! 오, 유일한 됐어. 유일한 됐어. 유일한 됐어. 자, 고! 뿅! 쟁반이 45가 나와야 되고요. 분노가 25였는지 25, 20이 나와야 되거든요.
자, 우선은 존나 안 나오네. 쟁반 43. 자, 행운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행운 낮아도 돼. 자, 누적이 25네요. 자, 누적이 25인데 엄청 안 나온다고 그랬거든요. 25, 11. 진짜 저도 안 나오네요. 45 떴다. 와, 근데 분지분도가 너무 안 나온다.
근데 이제 행운이 1900인데. 아, 이거 아깝다. 이거 아깝다. 아니, 난 행운의 상징이야.
나올 수 있을 거야. 분지분도가 더 중요하지, 쟁반보다. 25, 22 무조건 나와야 된다는 소리잖아. 와, 티야 존나. 벌써 70만원 썼어. 분지는 상관없으면 이것도 괜찮아요? 12%인데? 상관없냐고, 이 지방년아. 아, 25, 19인데? 41이야. 아, 좀 아까운데? 아니야, 난 할 수 있어. 행운의 상징이다. 내가 바로. 자, 100만 티알 증발, 인정. 자, 100만 티알 거덜났고요. 아, 분지분 안 나와. 아, 24, 20이야. 아, 쟁반이 40이 안 돼. 아, 14, 13 좀 심하네. 아하, 너무 안 나온다. 너무 안 나온다, 여러분. 심각하다. 아, 20, 20 뭐야? 자, 지금 150만원대 증발. 자, 150만 티알 증발. 아, 누적은 25 나와야 되는데.
아! 잠시, 잠깐 고민 좀. 아, 이거 나쁘지 않긴 한데, 지금.
그쵸? 지금 이거 나쁘지 않죠? 지금 분노 25, 분지 17, 발팅 89, 쟁반 44. 아, 근데 분지가 너무 내려갔는데. 아. 별로인 듯. 네 얼굴이 더 별로야, 씨.
아이, 정말. 아이, 정말. 야, 이거 진짜 새로 시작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맞추냐? 야, 나는 BJ니까 TR이야 이런 거 내가 안 쓰고 시청자분들이 선물해주니까 내가 이렇게까지 하지. 씨발, 이거 맞추려고 이렇게 업데이트만 하는 것만 해도 지금 돈이 지금 200만원째 쓰고 있는데 평소 새로 시작하는 사람들이 200만 TR 모으기가 쉬운 것도 아니고 말이 안 되지 않냐? 아, 진짜 대충 맞춰야 되는 거야? 아, 쟁반이 34야, 씨발. 아, 쟁반만 저거 떴으면 안 해도 됐었는데. 와. 자, TR 지금 200만원 이상 증발. 아, 근데 너무 진짜 오바다, 이거. 더 낮아졌어, 맞아요. 옛날에 이렇게까지 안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 지금 씨발 내가 지금 행운이 1900인데 쟁반이 45까지 나오지? 내가 지금 행운이 지금 1900인데 테일즈런너 씨발 행운 1900 만들기 쉬운 것도 아니고, 어? 어? 아, 진짜 분지분도 씨발 실화야? 네, 분지는 20. 25, 22 최상이에요. 25, 20. 25, 20에 쟁반 45. 그냥 밝혔을 때 그건 90. 근데 그게 지금 엄청 더럽게 안 나와요. 지금 벌써 250만원대거든요? 250만원이 넘었죠, 지금? 아, 진짜 분지 개새. 아니, 이렇게 옵션을 어렵게 해놓고서는 캐시로 판매하면 누가 사? 이거를? 씨발, 있어도 안 쳐나오는데. 자, 지금 300년. 아, 진짜 개짜증나네. 아, 세금 존나 열받아.
아니, 이거 업데이트하는데 지금 300, 어? 야, 이거 써야 되겠다. 25, 20에 쟁반 43. 이거 써야겠죠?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쟁반 2% 정도야, 뭐. 어우. 어우, 아, 이거 i3ts님 감사해요. 우리 신나임님 너무 고맙습니다. 아, 진짜 짜증난다, 진짜. 돈을 얼마를 쓴 거야? 300만원 썼네, 정확히. 아까 720이었거든요. 자, 300만원 써서 띄웠습니다, 지금 여러분. 잠깐만, 이거 불안한데, 그러면? 자, 우선은 노블을 쓸 거기 때문에 노블을 쓰게 되면 우선 보석을 제거해야 돼요. 제일 중요합니다. 보석 제거.
이거는 냅둘게요. 얜 나중에 쓸 수 있으니까 대체증 보석 하나 박아놓고, 자, 노블 모자 장착해주고. 왜 해야 돼? 스탯 분배를? 최속 1 내리고 최속만 하나 빼주면 될 것 같은데, 나중에 어차피 천사 이거 빼고 억아 낄 거니까 상관없을 것 같은데, 스탯 분배. 와, 없네. 뭐야, 왜 이걸 꼈어? 결합. 잠깐만, 대체증 내려갔을 수도 있어. 10% 그대로네. 아, 어차피 껴야 되는구나, 다이아. 이거 끼고. 야, 근데 이래도 분지가 똑같네, 나는? 올리브스. 10, 10. 누적 5%랑 쟁반저항 3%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짓거리를 한 거예요? 팅모랑? 스탯이 너무 내려가네. 아, 좀 별로다. 괜히 만들었어. 누군지 됐고, 노블 손부터. 내 눈앞에 나타나, 네가 자꾸 나타나. 아싸! 노블 장갑까지 만들었고요. 이거는 딱히 그거 없잖아. 노블 손은 25, 20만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노블손도 더럽게 안 나와요? 씨발. 그럴 리 없어요. 아까 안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잘 나올 거야. 얜 좀 싸네, 2만원. 뭐야, 레어 왜 나와? 미친, 내가 행운이 1900인데 레어가 말이 되냐? 야, 얜 히든이 안 나오네.
아, 얘는 히든이, 도케이! 도케이 뽑았어, 고스트 드래곤. 네, 보물상자 보내주시면 고맙죠. 보물상자 언제든지 환영. 어, 이거 안 나온다? 아니, 내가 지금 행운이 몇인데, 씨발. 정신 차려나, 얘네? 맞아, 한 번은 안 나왔지. 이게 히든이 붙으면 그 뒤로 히든 안 빠져요? 아, 내가 돌려보면 나오겠지 뭐. 그럼 그 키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 어쨌든. 쳐 나오질 않아. 그러니까 슈퍼 히든이 안 나오는 거지, 지금. 어, 나왔다! 오케이, 이제 시작이야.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분노 20에 분지 25 나와야 되는 거잖아. 아, 분노 20 떴는데, 씨발. 분지가 29야. 아, 극혐. 아. 와, 분지 25 뜨니까 분노 9% 떴어, 9%. 실화야? 아, 씨발! 아, 씨발, 이거 어떻게 하지? 아니야, 무조건 20 나와야 돼. 분노 때문에 하는 건데.
아, 씨발, 뭔가 나온 거 같지 않냐, 이거? 뭔가 나온 거 같이 존나 깔끔하게 15, 25, 15 이렇게 떴는데, 아니, 분노 20 뜨면 분지가 개똥 나오고. 아, 19, 19 오반데.
이거 상위 하이까지 했으면 사람 빠져돌았을 것 같은데? 언제나 어디서나 피카츄가 옆에 있어. 약할 때나 강할 때나 피카츄가 옆에 있어. 너와 나 함께라면 우린 최고야. 언제 언제까지나. 이거 쓸까? 분지 5% 나왔는데 이거 쓸까? <laughs> 이거 쓸까 그냥? 아, 나올 생각을 안 하잖아. 아, 진짜 씨발 분노 왜 20이 안 나오고 18이 나와. 아! 아! 제발!
제발 부탁이야. 빨리 좀 나와줘. 귀찮아 죽겠어 지금. 아, 100만원대 되겠다 TR. 와, 씨발 노블 한다고 지금 500만원 썼어. TR. 정현이가 카드 보내줘가지고 금방 만들었는데 TR 500만원 썼어. 500. 와, 진짜 개오바야.
오! 아예 풀 스탯 떴어. 개씨바. 개씨바 나이스. 아, 우리 소나기 고마워. 나이스, 나이스 씨부랄 거. 나이스 씨부랄 거. 이쁜 말로 좋아해봐요. 어떻게 이쁜 말이 나오니? 아, 근데 가속도 1을 버리기에 가속도 1이 너무 큰데, 여기는? 이 계정은? 오케이. 노블 껴보고. 140, 140이다. 어? 대체적 내려갔어. 아, 여기 있구나. 아, 좋았어. 가속도 1 내리고, 최대 대시 게이지 5% 내리고, 노블을 끼겠어. 난 분지 긴 게 좋거든.